코끝을 높일수록 누르는 힘도 증가하게 되죠. 가장 약한 구조인 콧날개 연골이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중간 부분이 볼록해지거나 비주가 휘면서 주저앉는 결과로 나타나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로미예요. 코성형에서 디테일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건 결국 코끝의 모양을 어떻게 만드느냐예요. 콧대 부분은 높이와 폭에 따른 다양한 모양의 보형물을 선택함으로써 대부분 극복이 가능하거든요. 코끝을 높이는 방법은 보형물을 연장하는 방법, 자가연골을 쌓아 올리는 방법, 그리고 비주를 높여주는 방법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코끝 성형 중에서도 높이에 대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다뤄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코의 시작점은 눈썹 아래에서 콧대 높이의 가장 낮은 지점을 기준으로 해요. 대개는 눈동자의 윗경계와 동일한 선상에 위치하죠. 이곳을 radix라고 해요. 뿌리라는 의미죠. 뿌리부터 코끝까지 이르는 전체 코 길이에서 뼈가 차지하는 부분은 절반도 채 되지가 않아요. 손을 잡고 흔들어 보았을 때 움직이지 않는 부분까지예요. 그 아래는 연골로 이루어져 있는데 위 가쪽 연골과 아래 가쪽 연골로 나누어지고 이들 사이에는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는 비중격 연골이 숨어 있어요. 코끝 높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구조는 이 비중격 연골과 콧날개 연골이라고도 부르는 아래 가쪽 연골이에요. 코끝 높이를 올리기 위해 가장 손쉽게 떠올릴 수 있었던 방법은요, 콧대부터 코끝까지 보형물을 통짜로 넣는 방법이었어요. 문제는 흔히 말하는 분필 넣은 느낌이 든다는 점이었어요. 그 이유는 처음 보여드린 해부학 그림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어요. 측면에서 본 모습을 보시면 뼈와 연골의 구조 이외에 그 위를 덮고 있는 피부의 라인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잘 보시면 일자가 아니에요. 위 가쪽 연골과 아래 가쪽 연골 사이에 작은 골을 만들고 코끝이 살짝 올라와 있죠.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더라도 이 부분이 너무 반듯하면 무의식 중에 어색하고 부자연스럽다는 느낌을 갖게 되는 이유예요. 그래서 보형물의 형태를 다양화하고 코끝을 동그랗게 올라오게 만든 보형물을 사용해 보기도 했지만 더욱 커다란 문제는 실리콘이 피부를 뚫고 나오는 등의 합병증이었어요. 그래서 점차 보형물의 높이는 줄여가고 대신 코끝 부분에 귀 연골을 떼서 덮어주거나 올려주는 방식으로 수술법이 발전되었죠. 이를 연골 중첩 이식술이라고 해요. 저에게 재수술을 받기 위해 오셨던 분들의 비포 사진인데요.
왼쪽은 보형물만 넣으신 분이고 오른쪽은 보형물 위에 귀 연골을 올린 분이었어요. 실리콘이냐 자기연골이냐는 재료의 문제이고요. 둘 중 어떤 방법이든 동일한 문제가 있어요. 바로 비주가 눌린다는 거예요. 닥터로미가 코 성형을 설명할 때 자주 인용하는 모형이 텐트예요. 텐트의 모양을 만드는 것은 결국 철제 프레임의 몫이고 겉을 둘러싸는 천막은 단지 얹어질 뿐이라는 거죠. 철제 프레임이 콧날개 연골을 비롯한 내부의 구조라면 천막은 피부에 해당해요. 코끝을 높이는 과정은 철제 프레임의 사이즈를 키우는 것과 같아요. 텐트의 경우 철제 프레임이 천막에 비해 너무 커지면 둘 중에 약한 것이 휘어지거나 찢어지겠죠? 코끝에서 만나는 피부와 콧날개 연골도 마찬가지예요. 코끝의 모양은 결국 콧날개 연골이 코끝을 밀어올리는 힘과 피부가 콧날개 연골을 누르는 힘의 균형에 의해 만들어져요. 코끝 성형 방식 중 보형물이나 귀연골을 콧날개 연골 위로 쌓아 올리는 방식은 휘어지는 탄성을 가진 콧날개 연골과 피부 사이에 단단한 실리콘과 귀연골을 위치시키는 거죠. 피부는 일정량 늘어나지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제곱에 비례해서 탄성력을 갖게 돼요. 피부에 누르는 힘과 콧날개 연골에 버티는 힘, 그 사이 실리콘이 모양을 유지하려는 힘, 이 세 가지의 총합으로 코끝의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코끝을 높이면 높일수록 피부는 늘어남과 동시에 누르는 힘도 증가하게 되죠. 결국 가장 약한 구조인 콧날개 연골이 먼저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코끝이 떨어지면서 중간 부분이 볼록해지거나 비주가 휘면서 주저앉는 결과로 나타나요. 그래서 코끝을 올리는 만큼 피부가 늘어나는 만큼 콧날개 연골이 코끝을 지지하는 힘도 함께 강화시켜줘야만 하는데요. 이 방법이 바로 비주 지지대를 세워주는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상 닥터로미였습니다.